예, 오늘은 시선 집중이라고 하는 내용의, 내용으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주보에 보면 예수님처럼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지금 몇 주 같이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 또 이번 주가 사순절 시작인데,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주님 좀이라도 더 닮아가자라고 하는 그런 말, 어, 내용으로 지금 말씀을 좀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여성분들은 남자들의 이야기 중에 제일 듣기 싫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군대에서 일어난 일, 군대 이야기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죠? 근데 또 남자들 입장에서는 또 군에서 그 젊은 시절에 다양한 경험을 하다 보면 참 재미난 이야기거리가 또 많이 있기도 합니다. 제가 군에 있었던 때 일어난 일인데 아마 군에 갔다 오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그 군의 군기 중에 가장 센 군기가 사격장에서의 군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고 위험이 아주 높기 때문에 그 사격장에서는 아주 군기를 확실히 잡습니다. 사격하기 전에 사격술 예비 훈련을 또 거기서도 또 받아요. 이 사격술 예비 훈련을 영어 약자로 피알아이 훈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피알아이 훈련을 시키면서 아주 호되게 군기 잡고 또 얼차려도 주고, 주고 막 그렇게 하는데, 이 피알아이 훈련이 얼마나 괴로우냐면 보통 병사들은 이 피알아이를 피가 튀고 알이 배기고 이가 갈리는 훈련이다 이렇게 보통 표현을 합니다. 완벽한 어떤 사격 자세를 익히는 훈련인데, 가장 기본적인 자세는 이제 엎드려 쏴부터 시작해서 앉아 쏴, 뭐 무릎 쏴, 쪼그려 쏴, 서서 쏴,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전진 무의탁이라고 하는 이런 이제 사격 자세를 익히는 훈련이죠. 이 전진 무의탁 같은 경우는 낮은 자세로 막 뛰어가다가 엎드려 쏴 하면서 이제 어, 엎드려서 이제 쏘는 그 자, 자세를 취하는데, 그때 갑자기 엎드리니까 무릎과 팔꿈치가 막 다 까지는 그런 호된 훈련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호되게 훈련을 받고 사격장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요, 그렇게 군기를 막 확실히 잡고 막 훈련을 시키고 그리고 사격장에 들어갔, 갔는데 그 사격장에 들어가서 거기서 또 실수를 합니다.
지금은 컴퓨터로 자동 처리한다고 하는데요. 제가 근무하던 시절에는 그 실거리 사격을 할 때 백 미터, 이백 미터, 이백오십 미터를 놓고 그 표적을 놓고 이제 사격을 하면 그 표적지가 있는 그 과녁이 있는 그곳에 참호를 파가지고 병사들이 거기 가서 숨어 있다가 이제 총을 쏘고 나면 이제 표적지를 확인해서 맞으면 이제 깃발을 이렇게 흔들면서 이제 확인을 해 줍니다. 이십 발을 쏘는데 열여덟 발 이상 쏘면 그것을 열여덟 발 이상 과녁이 맞추면 명사수 반열에 들어가죠. 근데 한 번은요, 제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이십 발을 쐈는데요, 깃발이 스무 번 다 올라가는 거예요. 아, 이럴 때는요, 어, 포상 휴가가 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막 흥분이 돼가지고요, 야, 이제 휴가 간다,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얼마나 기뻤는지요. 그 기쁜 가슴을 갖고 표적지를 확인하러 갔어요. 근데 가서 표적지를 확인해서 보니까 기절할 뻔했습니다. 총은 이십 발을 쐈는데 구멍이 스물여덟 개가 난 거예요. 총알 하나가 날아가다가 공중에서 막 분해가 돼가지고 박혔는지, 뭐 그런 일은 없, 없, 없겠지만 아마 군에 갔다 오신 분들은 제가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잘 아실 것입니다. 제 옆에 있는 병사가 누군지 모르지만 자기 과녁에다 쏘지 않고 제 과녁에다 쏜 거예요. 정말 어, 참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제 <clears throat> 그 표적지 확인에 가서, 가서 보니까 구멍이 스물여덟 개 났으니 여러분 이것이 내가 다 쏜 건지, 예? 또 누가 도와줘서 이게 맞은 건지 이거 어떻게 아냐고요. 그래서 제 기록은 무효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한순간에 꿈이 사라졌어요. 피알아이 훈련을 받고 뭐 군기 잡고 막 열심히 막 훈련을 받고 사격장에 들어갔지만 자신이 맞춰야 할 과녁을 놓쳐버린 병사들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살이가 이와 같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지향해야 할 인생의 과녁, 그것을 놓쳐버리고 엉뚱한 곳을 향해 살아갈 때가 있어요. 열심히 살아야 하겠다고 막 마음의 다짐을 하고 준비도 하고 또 잘 살아보겠다고 최선을 다해서 막 열심히 살아가는데 정작 과녁이 잘못된 거예요.
뭔가 내가 목표해야 될 그 지향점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시선이 분명한 목표를 향해 고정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 시선이 흐트러진 거예요. 초점을 잃어버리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산만해집니다. 산만함은 또한 조급함을 동반을 해요. 그래서 이 일 하다가 금방 또 다른 일을 하고 막 우왕좌왕하다가 전략도 목표도 또 일정한 우선, 우선순위도 없이 살다가 점점 막 조급함에 나도 모르게 우왕좌왕하면서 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는요, 시선을 집중하셔야 됩니다. 다시 초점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시 인생의 과녁을 분명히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야 내 삶이 질서가 잡히고 알찬 열매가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예수님의 삶을 가만히 살펴보면 예수님의 삶은 초점이 분명한 삶이었습니다. 한 번도 그 궤도를 벗어난 적이 없으셔요. 예수님의 눈에도 많은 과녁이 보였을 것입니다. 사탄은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고 난 예수님께 다가와서 다른 과녁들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돌로 빵을 만들어 가지고 인류의 경제적인 메시아가 한번 되어봐라 라고 하는 표적을 한번 딱 내보이지 않습니까? 이 땅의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빵이다. 그 빵 문제를 해결해 줄, 그 먹거리를 해결해 줄 경제적 메시아가 돼보라고 하는 과녁을 제시하죠. 그것으로 끝납니까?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한번 떨어져 봐라 말이죠. 천사들이 당신을 보호했고 안전하게 내려오도록 하면 아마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다 몰려들 것이다. 그러한 영적인 메시아가 돼가지고 이 군중들의 박수갈채를 받으면서 살아봐라 라고 하는 또 다른 표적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것으로도 끝나지 않죠. 이 땅의 힘과 권력을 내가 다 당신에게 줄 테니까 그 권력과 힘을 가지고 한번 이 땅을 통치해봐라 라고 하는 정치적 메시아의 그 표적을 내밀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그 모든 것을 다 거부하십니다. 그리고는 오직 고난받는 메시아, 죄로 고통받고 있는 이 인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형벌을 받음으로써 이 땅의 영혼을 구원하는 오직 그 하나의 과녁에 집중하셨습니다. 오직 그 목표에만 시선을, 시선을 집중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시종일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의 과녁은요, 갈보리의 십자가였습니다. 그 십자가를 향한 시선, 그 시선을 집중하는 것, 그것을 주님은 흐트러뜨리지 않으셨어요. 어찌나 그 초점이 명확했던지 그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 또한 다 이루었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구 절에 있는 이 말씀에서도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요, 귀신 들린 자들 또 병에 걸린 자들을 다 치료해 주셨어요. 이런 놀라운 소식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막 예수님께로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몰려드는 군중들로 인해서 쉴 틈이 없게 되셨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그 몰려드는 그 군중들 때문에 그 군중들의 심리에 휘말려들지 않으셨습니다. 그 군중들의 환호성과 그 군중들의 박수에 목말라 하지 않으셨어요. 그것 때문에 당신의 그 초점, 당신의 과녁을 놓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이 찾아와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주님께 말하죠. 여러분, 삼십칠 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 많은 무리가 지금 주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의 말을 들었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한번 보시죠. 음, 삼십팔 절입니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얘들아, 다른 곳으로 가자. 거기서도 내가 말씀을 전해야 한다. 이것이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이다. 그러면서 그 하늘나라의 그 복음, 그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다른 마을로 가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아셨죠. 그리고 그 정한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사명을 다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 닮아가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 잘 믿는 것은 예수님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닮아 예수님처럼 살아가려면 여러분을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이것을 배워야 합니다. 초점이 분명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참된 인생의 가치에 시선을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것이야말로 예수님 닮아가는 삶이죠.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의 이 모습을 닮아가는 삶을 살았어요. 사도 바울이요, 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을 향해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을 향해 돌아갈 때에 예루살렘에 가면 분명히 환난과 역경이 있는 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말리는 겁니다. 가지 말라는 거예요. 이제 가면 당신은 잡힐 수 있다. 잡혀서 감옥에 어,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까지 얘기합니다. 그가 가이사랴 지역에 왔을 때 빌립 집사의 집에 들어가서 묵게 되었을 때 그 빌립 집사의 집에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와가지고 이 바울에게 얘기하죠. 당신이 예루살렘에 가면 반드시 고통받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그 이야기를 듣고도 그는 자기의 가는 길을 피해가지 않습니다. 회피하지 않습니다. 오직 복음을 전해야 할 빚진 자의 삶을 살았던 이 바울은요, 자기 인생의 과녁이 바로 이것이었기 까닭에 거기서 흐트러짐이 없었어요. 그것을 향해 시선을 집중하며 그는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에 그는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 보내는데 그게 로마서입니다. 로마서에서 그는 이런 고백을 하죠. 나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빚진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여러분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로마에까지 가서 전해주고자 이 분명한 인생의 목표와 이 과녁에서 흐트러짐 없이 살고자 그는 예루살렘을 향해 갑니다. 결국 가서 체포가 되죠. 그리고 로마로 끌려갑니다. 감옥에 갇힙니다. 그 감옥에서도 그는 복음을 전하죠. 그러다가 종국에는 참수형을 당하고 순교를 하게 됩니다. 이런 최후를 맞이하면서도 자기 인생의 과녁이 흔들리지 않았던 거예요.
이렇게 초점을 잃지 않고 산다는 것은 여러분 위대한 것입니다. 이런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괜찮은 삶 정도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되며 축복이 되는 그런 인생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도 나름대로의 분명한 어떤 신앙적인 신념을 가지고 그 인생의 초점이 분명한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드립니다. 몇 년 전에요, 높은 뜻 숭의교회 원로 목사인 김동호 목사님이 자기 교회 집사님이셨던 김천에서 설렁탕집을 하는 오집사님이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를 페이스북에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이 집사님은 자기 집에 오는 손님을 예수님을 대접하는 마음으로 설렁탕을 만들어서 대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최고급 재료를 사용했겠죠. 어느 날 그 정육점에서 이렇게 재료를 대주는데 이 정육점 주인이 좀 품질이 떨어지는 뼈를 보내가지고 그 뼈를 예전 뼈처럼 생각을 해서 육수를 냈는데 보니까 예전에 그 국물이 나오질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생각해서 전화를 했더니 아, 이 정육점 주인이 실수를 해가지고 다른 집에 보낼 것이 당신네 집에 갔다. 정말 죄송하고 미안하다. 이렇게 사과를 하더랍니다. 근데 그 사과를 받았지만 이미 다른 뼈를 끓일 시간이 없었어요. 장사를 해야 되는데. 그때 그 정육점 주인이 이런 말을 하더랍니다. 미안하지만 오늘 하루만 커피 프림을 타시죠. 다른 집에서는 다 그렇게 합니다. 그 말을 듣고 잠시 망설였던 이 오집사님은 그러나 그날 가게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오늘은 재료가 좋지 않아 설렁탕을 팔 수 없어 죄송합니다 라고 하는 안내의 글을 그 가게 문 앞에 붙여 놓았다고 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해 주께 하듯 하고 하나님에게 하듯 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 말씀, 이 말씀이 이 집사님의 나름대로의 자기의 신앙의 신념이었고 인생의 좌표였고 자기의 삶의 과녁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냥 하루 장사를 포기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하루 장사가 망쳤으니 손해가 얼마나 컸겠어요. 그런데 이 일이 전화위복이 됐다고 합니다. 설렁탕을 먹으러 가게를 찾아온 손님들이 허탕을 치면서 돌아가, 돌아가는데 보니까 가게 문 앞에 안내문을 다 읽게 된 거예요. 그 안내문을 읽으면서 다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도대체 이 집은 어떤 재료를 가지고 설렁탕을 <laughs> 만들기에 재료가 좋지 않다고 오늘 하루 가게 문을 닫아. 근데 이것이 입소문이 되더니 금방 김천 시내에 다 퍼지게 됐다는 거예요. 결국 이 소문이 퍼져서 이 오집사님의 이 설렁탕집이 대박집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오늘날처럼 참 복잡하고 자기의 이익만을 도모하기를 꾀하는 그런 이 사회적 환경에서 분명한 신앙적인 신념을 갖고 시선에 흐트러짐이 없이 소중한 삶의 가치에 초점을 맞추고 분명히 산다는 것, 여러분, 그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가치 있는 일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십니다. 힘들지만 우리가 감당해야 될, 또 우리가 가야 할 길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만만치 않은 이 길을 우리가 어떻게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시선이 흐트러지지 않는, 초점이 분명한 그 길을 끝까지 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인 마가복음 일 장을 주의 깊게 읽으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초점을 잃지 않고 사셨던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삼십오 절을 보길 바랍니다. 삼십오 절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삼십오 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예수님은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답이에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만큼 과녁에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면 초점을 잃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 와서 섬기고 봉사하는 이런 신앙의 행위나 또는 먹고 살아가는 일상의 일이나 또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모든 인간관계의 일이나, 여러분, 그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을 할 때에 여러분 정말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집중하며 이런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 집중하면 우리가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이 괜찮은 일 정도가 아니라 참으로 영광되고 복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귀한 일, 값진 일이 될 줄 믿습니다. 한 번은요, 저희 교단의 목사님들과 함께 제주도로 여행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여행이었는데요. 그래서 김포공항에서 비행기를 탔습니다. 아, 그런데 어느 목사님의 초등학교 아들 녀석이 비행기에 올라타면서 승무원에게 조종사를 만나게 해달라는 거예요. 조종사와 함께 뭐 사진을 찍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요청이 받아들여졌습니다. 일단 비행기가 이륙하고 나서 승무원이 오더니 같이 조종실로 가자는 거예요. 이 조종실로 갔다 온 이 아이는요, 조종사와 함께 뭐 악수도 하고 사진도 찍고 그리고 왔어요. 그것 때문인지 얼마나 아이가 말이죠, 막 흥분되어 있는지 몰라요. 너무나 기뻐하더라고요. 제주도에 내렸을 때 그 비행기에 탄 많은 사람들은 그냥 단순히 무사한 비행에 만족했습니다. 괜찮은 비행에 만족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 아이는 달랐어요. 그 아이는 괜찮은 정도가 아니었어요. 얼마나 아이가 막 매우 만족하고 얼마나 기뻐하는지, 아마 그 여행에서 그 누구보다도 최고의 기쁨을 누리는 그 여행은 그 아이의 여행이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의 조종사 되시는 하나님께 집중하면 우리의 인생은 괜찮은 인생 그 이상의 의미와 가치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초점이 분명하고 영광되며 우리의 얼굴에는 기쁨이 넘치고 벅찬 삶을 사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산만하지 않고 오직 초점이 분명한 삶을 사셨던 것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 집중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 자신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나는 지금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내 인생살이에 지금 시선이 분명한가? 초점이 분명한 삶을 살고 있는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생의 그 참된 목적을 추구하고 있는가? 내가 바라봐야 할 그 정확한 그런 인생의 바른 과녁을 놓쳐버리고 다른 과녁을 향해서 그냥 산만하게 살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의 시선을 빼앗고 강탈하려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 세상입니까? 스마트폰만을 보고 가다가 맨홀에 빠져가지고요, 다리를 다친 사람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교통사고를 당하고요, 수로에 빠져 죽은 사람도 뉴스를 통해서 본 적이 있었습니다. 시선을 집중하지 않으면 정말 인생 낭패를 당합니다. 그러나 시선 집중하면 아주 선명하고 또 명확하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참으로 신비하고 놀라운 일은요, 여러분, 하나님께 집중하면 가정에 나아갈 과녁도 분명해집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면 나의 직장에서의 역할도 분명해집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면 인간관계의 과녁도 명확해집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면 내 인생의 비전과 꿈도, 그리고 교회의 비전과 꿈도 확실해질 줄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성숙된 삶을 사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집중하여 인생의 초점이 분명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렇게 살고 계시다면 예수님처럼 사시는 것입니다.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축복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천십팔 년 새해에 들어서 이제 한 달 열흘이 지나가고 있어요. 이번 주에 이제 우리가 설 명절을 맞이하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내 삶과 인생과 신앙의 초점이 명확한가? 내가 정말 시선을 집중하고 살고 있는가? 자신을 잘 점검하시고 이 구절 명절에 다시 한번 이 시선을 또 명확한 삶의 좌표와 과녁을 회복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올 한 해를 끝까지 여러분들 밀고 나가시는 그런 승리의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